안녕하세요, 한미가족 여러분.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어제 전 교인들에게 문자로 또 안내를 해드렸습니다마는 최근 들어 오하이오주 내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소속되어 있는 카야호가 카운티와 또 우리 교인들의 일부가 거주하시는 서밋 카운티, 이 카운티 정부에서 앞으로 사 주간 Stay at Home에 대한 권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위급한 일이 아닌 다음에는 가능하면 외출을 삼가해 달라는 카운티 정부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지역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또 위중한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이 심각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어서 당회에서는 앞으로 사 주간 주일 예배와 또 새벽 기도회를 온라인으로만 이렇게 안내해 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예, 원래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예, 교회당에서 직접 만나서 같이 기도하고 말씀을 나눌 계획이었습니다만은 어, 이런 상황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함께 말씀 묵상을 나누게 된 것을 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어, 방법과 상관없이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예, 능력과 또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주님을 기대하고 사모하면서 이 아침 같이 예, 기도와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어, 오늘은 로마서 칠 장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칠 장은 조금 다른 극단에 있는 소위 율법주의자들에 대한 반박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율법주의자, 율법주의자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재에서는 율법주의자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율법주의란 인간이 율법을 철저히 지킴으로써 의로워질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틀리지는 않습니다만은 약간의 보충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율법주의자라고 하는 것은 크리스찬들 중에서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일단 크리스찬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크리스찬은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믿는 사람들은 아니지요. 크리스찬이란 하나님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의롭게 된다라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여기 한 가지를 더 붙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더 붙이려고 했던 것이 바로 율법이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는 것은 맞는데 그것 외에 율법도 지켜야 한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면에서 사도 바울은 이 로마서 칠 장에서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이제 우리는 율법에서 해방이 된 사람들이다. 율법으로부터 자유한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더 이상 우리가 율법의 요구나 율법의 간섭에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것을 아주 피부로 와닿게 설명하려고 여기 남자와 여자의 결혼 관계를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율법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율법 가운데서 살았고 율법으로 어, 교육을 받았고 율법의 영향 아래 살았지만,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게 되었다면 율법의 요구, 율법의 간섭이 아닌 새로운 관계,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와 약속을 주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는 것이 맞다라고 설명을 하는 것이지요. 율법에 더 이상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여기서 우리가 더 이상 율법에 매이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하는 그 핵심은 사실은 좀 더 다른 곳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제 사 절부터 이어지는 내용이지요. 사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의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계속해서 우리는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는 율법에 대해서는 죽었고 하나님을 위하여 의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 하나님을 대하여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났다라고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하나 등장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육 절을 보시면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율법에서는 죽었다. 그러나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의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에서 벗어났다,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은 더 이상 율법과 전혀 상관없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율법은 말 그대로 법이니까요. 그 법 때문에라도 반드시 지켜야 하는 강제 규정인 것이죠. 과거 율법은 그랬습니다. 우리를 enforce 했다고요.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벌을 받고 그 벌이 무서워서 법을 지켜야만 했던 것이 율법의 요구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그런 의미에서의 율법의 요구나 율법의 간섭을 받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율법이 우리에게 가르치려고 했던 모든 것이 다 아, 틀렸다, 다 이제는 소용이 없다, 이제는 다 지키지 않아도 된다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에게 율법의 조문, 적혀져 있는 문자로서 율법 때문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마음과 동기와 소원을 가지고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는 이전보다 더 열심히 율법이 우리에게 기대하고 요구했던 것들을 이루어내고 순종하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옛날에는 벌받는 것이 무서워서 법을 지켰다면 지금은 벌받는 것이 무서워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주신 이 소원, 아름다운 생각, 하나님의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기대와 사랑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감사와 감격 때문에 율법의 요구를 기꺼이 순종하겠다고 하는 것이죠. 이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실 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두신 그 소원, 그 소원이 귀하고 아름답고 정말 그 하나님의 소원을 따라서 살아보고 싶은 그런 내적인 도전과 용기와 그리고 동기가 생겨서 그래서 하나님을 더 영화롭게 하고 기쁘게 하기를 원하면서 사는 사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죠. 아무쪼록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만나지는 못했습니다마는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 또 우리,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기억하고 같이 중보하면서 기도하고요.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오하이오주 지역의 이 코로나 상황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데 모든 주민들이 서로 협력하고 서로 배려하고 그리고 서로 노력해서 이 위중한 상황이 빨리 끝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교회당에 나와 함께 기도하는 것이 참 힘이 되었고 기쁨이 되었는데 당분간은 이것조차도 쉽지 않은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비록 우리가 교회당에 나와 함께 얼굴과 얼굴을 대하며 기도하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 각자 흩어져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찾고 특별히 우리에게 허락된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숨겨진 비밀과 은혜의 손길들을 같이 찾아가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